안녕하세요. 젠틀하우스의 젠틀 권우석입니다. 현재 고시원 창업을 준비하고 계시는 분이나 사업을 처음 해보시는 분들이 가장 두려운 것들이 투자를 했는데 적자가 나면 어떡하지? 아니면 투자를 했는데 망하면 어떡하지? 이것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고시원? 제가 생각하기에는 정말 망하기 힘든 사업입니다. 만약에 고시원을 했는데 망했다? 아니면 적자가 난다? 제 생각에는 그분은 어떤 사업을 해도 망할 거예요. 오늘은 고시원 사업 왜 망하기 힘든 사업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왜 고시원이 망하기 힘든지에 대해 설명하기 전에 고시원의 수익 구조를 이해해야 돼요. 고시원의 수익 구조는 엄청 간단합니다. 순수익이란 총 매출 마이너스 총 지출을 얘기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들어오는 돈 빼기 나가는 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들어오는 돈은 엄청 간단해요. 예를 들어 인수한 고시원이 스물다섯 개의 방을 가지고 있다. 그럼 스물다섯 개가 다 뭐 삼십만 원 아니면 사십만 원 이런 게 아니고 어떤 방은 삼십만 원, 어떤 방은 사십만 원, 어떤 방은 오십만 원 이렇게 방마다 구조가 다르고 사이즈가 다르기 때문에 가격이 천차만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평균 방값을 곱해요. 그래서 방 개수 곱하기 평균 방값이 결국 내가 가질 수 있는 총 매출이에요. 그럼 나가는 돈은 무엇이냐? 우리가 내야 되는 임대료라는 게 있을 거고, 공과금, 전기, 수도, 도시가스, 인터넷비, 전화, 티비 이런 것들이 있을 거고, 빈 방이 있을 때는 저희가 인터넷으로 광고를 해요. 그러니까 광고비도 들 것이고, 그 다음에는 고시원 운영비가 있을 거예요. 운영비라는 것은 엄청 다양해요. 제 고시원 같은 경우에는 라면, 쌀, 김치를 제공하고 있지만 프리미엄 고시원 이런 데는 이런 거 제공 하나도 안 해요. 그러니까 이건 내가 어떻게 운영을 하겠냐에 따라서 운영비는 달라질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스물다섯 개의 방이 있다고 치고 평균 방값이 사십만 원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총 매출은 천만 원이 되는 거고, 총 지출은 뭐 임대료 이것저것 해가지고 운영비랑 하니까 뭐 약 오백만 원이 나온다고 치면 총 매출 천만 원에다가 총 지출 오백만 원을 빼면 오백만 원이라는 순수익이 남게 되는 거예요. 세후를 계산해야 되겠지만 보통 이제 고시원을 얘기하면 순수익 얼마다라고 하면 세전을 보통 기준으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순수익 오백만 원이라는 건 만실 기준이에요. 방을 내가 운영을 내가 잘하고 방을 꽉 채웠을 때 만실 기준으로 총 매출이 천만 원이 잡히는 거기 때문에 오백만 원이라는 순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같은 경우에는 어 방이 안 차면 어떡하지? 나는 운영도 안 해봤는데, 뭐 나는 사업도 한 번도 안 해봤는데 고시원도 한 번도 안 해봤어. 아니면 사업은 해봤는데 고시원을 안 해봤어. 내가 방을 못 채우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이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에요. 왜냐면 저도 그런 걱정이 있었어요. 그런 걱정을 이겨내고 지금 만실을 채워서 운영을 하고 있는 거고, 그런 걱정 없이 사업을 시작하는 사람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럼 방 하나가 만약에 빠졌다. 그렇게 되면 사십만 원이 빠지기 때문에 순수익은 오백만 원이 아니고 사백육십만 원이 되는 거예요. 한 두세 개가 빠져버리면 백만 원이 순수익이 떨어지는 거죠. 그런데 왜 제가 망하기 쉽지 않다고 얘기할까요? 일단 망한다의 기준이 조금 사람마다 다를 수는 있긴 하겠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망한다라는 건 적자가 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이 고시원에 지금 열 개가 빠진다고 하면 거의 사백만 원이 빠지는 거고, 그러면 제가 가져가는 건 백만 원이에요. 근데 나는 열 개를 지금 못 채우고 있어. 당연히 이럴 수 있죠. 저 같은 경우에도 가장 많이 빠졌을 때가 여덟 개를 빠졌어요. 물론 다시 금방 다 채우긴 했지만 여덟 개가 빠져도 채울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거고, 그렇게 해서 저는 순수익으로 구백만 원이 가져간 거고, 당연히 고시원을 운영하면 한 번에 쫙 빠지는 경우가 있고 열 개가 빠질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제가 왜 망하기 어렵다고 하느냐? 만약 내가 정말 운영을 못하고 내가 처음이라고 하더라도 방 가격만 내리면 방은 차요. 이 가정을 들어볼게요. 지금 평균 사십만 원이라고 얘기를 드렸는데 내가 평-, 방값을 다 오만 원씩만 내렸어요. 방이 너무 안 차서. 그럼 평균 방값이 삼십오만 원이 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총 매출은 이제 이십오 곱하기 삼십오가 돼서 팔백칠십오만 원이 될 거고, 총 지출은 오백만 원 그대로가 되니까 결과적으로 순수익은 삼백칠십오만 원이에요. 어떤 사람은 오백만 원 생각하고 들어가서 삼백칠십오만 원이면 와, 아이 망했다 라고 할 수도 있지만, 지금이 일요일인데 월요일부터 지금까지 저 이번 주에 고시원 한 번도 안 갔어요. 생각해보세요. 제가 주 세 시간에서 한 다섯 시간 정도 고시원에 나가서 일을 하는데 주 세 시간에서 다섯 시간 일하고 삼백칠십오만 원 받는다? 나쁘지 않지 않아요? 제 생각엔 나쁘지 않거든요. 물론 오백만 원 나오는 데이터에서 삼백칠십오만 원 나오면 장사를 못하고 있는 건 맞아요. 주에 세 시간 다섯 시간 일하고 삼백칠십오만 원 나온다? 저는 이건 괜찮은 사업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이렇게 내가, 제가 얘기해도 에이, 방, 방값 오만 원 낮췄다고 안 차던 방이 방이 찰까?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옆에 고시원과 내 고시원이 컨디션이 비슷하다. 근데 옆에는 사십만 원 받는데 나는 삼십오만 원 받는다? 이게 안 찰까요? 생각을 해보세요. 저희는 방을 판다고 하지만 이분들한테는 집이에요. 그거를 생각을 먼저 하셔야 돼요. 이분, 제 고시원 같은 경우에도 사 년 동안 사시는 분이 있어요. 사 년 동안 사시는 분한테 이걸 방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이거는 집이에요. 그분한테는 이게 집이란 말이에요. 집을 구하는데, 물론 우리도 집을 구할 때 아파트 하나만 보고 계약을 하세요? 옆에도 보고 다른 아파트도 보고 이것저것 알아보고 계약을 하잖아요. 고시원도 똑같아요. 이분들도 신중하고 옆에 고시원이 없는 것도 아니고 다 둘러보시고 자기가 마음에 드는 걸 계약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옆에 갔다가 저희 고시원을 왔는데 컨디션이 비슷한데 오만 원이 싸다? 당연히 우리 고시원에 계약을 하죠. 그리고 또 오만 원이라는 돈이 뭐 고시원을 투자하고 창업을 하시려는 분한테는 별거 아닌 돈일 수도 있겠지만 그분들한테 오만 원은 우리가 생각하는 오만 원의 가치와 달라요. 이거는 수십만 원이란 말이에요. 그런 얘기 들어보시지 않았어요? 빌 게이츠가 휴가비로 오십억을 넘게 썼는데 일주일 동안 검소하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왜냐? 빌 게이츠 휴가비 오십오억은 일억을 가진 사람이 일주일 동안 칠천 원 쓴 돈이랑 똑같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돈의 값어치가 다른 거예요. 이분들한테 오만 원은 수십만 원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옆고시원보다 내가 가격이 낮다. 그럼 무조건 만실을 채울 수 있어요. 고시원은 방 가격만 낮추면 무조건 만실을 채울 수 있어요. 물론 이렇게 운영하는 게 잘하는 것은 아니에요. 고시원은 당연히 돈을 벌려고 하는 거고 잘하는 건 아니지만 망하지는 않을 수 있다. 고시원은 방 가격만 낮추면 무조건 방이 찬다. 주 세 시간 일하고 이백, 삼백이 꾸준하게 안전하게 나온다. 저는 투자할 가치가 있는 사업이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이거는 최악을 가정한 거예요. 오백만 원 데이터에서 이삼백을 뽑는다. 그거를 시청하시는 분들은 오백 나오는 데이터에서 육백을 만드시려고 노력은 해야 돼요. 하지만 두려움을 이겨내기 위해선 이렇게 생각할 필요도 있다. 이삼백의 순수익은 꾸준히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용기를 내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칠팔백 나오는 데이터를 가지고 처음에는 저도 겁이 나니까 최소 육백을 가져가고 만족을 하자라는 마음가짐으로 투자를 결심하게 된 겁니다. 제 얘기를 들어보니까 어떠세요? 고시원 망하기 어려울 것 같지 않으세요? 가격이 많이 올랐다고 하지만 고시원의 가장 큰 장점은 수익률보다도 안정성 그리고 적은 업무량입니다. 정말 망하기 어려워요. 제가 해보니까 느낍니다. 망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마시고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고시원 창업 강의를 하고 있으니 수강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아래 링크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